자, 그리고 저희가 행아웃 연결이 조금 좀 좋지 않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평택과 김포를 연결해 봤는데, 네, 지금 통신 사정이 좋지 좀 않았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의 양해 마음 부탁드리고, 사실 지금 좀 전에 수원 팔달구 개표 상황 보지 않았습니까?
네. 네.
이제 이어서 동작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작 개표 상황 전해드립니다. 동작 리포터 나와주시죠.
개표소에 나와 있다. 지금 시각 8시 30분이 조금 넘었는데요. 이곳 개표소에서는 개표가 지금 막 시작됐습니다.
제 시선을 어디 봐야 돼요?
카메라 보고
있는 현장의 모습을 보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현장이 굉장히 분주하게 돌아가고 있는 모습이죠.
그렇습니다. 네, 네.
저희가 앞서 행아웃을 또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는데요. 연결 상태는 좋지 않습니다만 행아웃 어플리케이션 하나만으로도 간편하게 현장을 연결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저희가 굉장히 새로운 시도입니다만 어렵지만 한번 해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이제 개표 또 상황 좀 살펴드려야겠는데, 아까 그 동작을 다시 한번 좀 연결해 보도록 할까 싶은데요. 동작구 개표소 나가 있는 안귀령 리포터 나와주세요.
네, 서울공업고등학교에 마련된 동작구 개표소에 나와 있습니다. 현재 시각 8시 40분이 조금 넘었는데요. 이곳 개표소에서는 지금 막 개표가 시작됐습니다. 제 뒤로는 개함부가 보이는데요. 개함부에는 접수를 마친 투표함들이 속속 도착해서 개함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조금 더 개표 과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 분을 모셔보겠습니다. 정창현 본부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개함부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뭔가요, 본부장님?
네, 그 투표소에서 투표 참관인 참관하에 투표함을 봉쇄봉인해 오는데요. 여기서 이제 개표장에 도착하면 여기 개표 참관인 참관하에 투표함 이상 유무를 검사한 다음에 그다음에 개함을 하게 됩니다. 개함을 해서요. 여기서 이제 후보자별로 분류하는 게 아니고 이제 투표지 분류기를 통과하기 위해서 이제 가지런히 정리를 해서 바구니에 담아 투표지 분류기 운영부로 넘기게 됩니다.
그렇다면 투표지들을 그렇게 따로 분류하는 이유가 따로 있는 건가요?
투표지 분류기, 예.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그 개표 사무원들이 투표지 분류기를 통과하기 위해서 이제 가지런히 정리를 하는 단계입니다.
네. 네. 아, 네. 그렇다면 투표지 분류기는 어떻게 운영되는 건가요?
이제 그 책임, 이제 기술 운영 요원이 있고요. 책임 사무원이 있고, 그 다음에 그 투표지를 분류하는 그런 그 정리 요원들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투표지 분류 기계를 통과하게 되면 후보자별로 이렇게 분류를 시켜주고요. 또 분류하지 못한 거는 이제 미분류라 해서 후보자별로 별도로 바구니에 담고 미분류는 또 미분류대로 이렇게 담아서 심사 집계부로 이렇게 넘어가게 됩니다.
네. 투표지 분류기가 후보자별로 투표지를 분류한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투표지
지금 동작구 개표소 현황을 지금 보고 계셨는데 오디오 상황이 좀 좋지 않았습니다.
현장에. 네.
이번에는 네, 동작을에 나가 있는 또 안귀령 리포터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각이 9시 22분이 막 지나고 있는데요. 지금 개표가 1시간 20분 경과가 되어 있습니다.
네.
동작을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안귀령 리포터 나와주세요.
네, 서울공업고등학교에 마련된 동작구 개표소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9시 20분이 조금 넘었는데요. 이곳 동작구 개표소에서는 개표가 한창 진행 중입니다. 제가 서 있는 이곳은 투표지 분류기 운영부 앞인데요. 투표지 분류기 운영부, 좀 이름도 길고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조금 전 개표 과정에 관해서 자세히 설명해 주셨던 정창영 본부장님 다시 모셔봤습니다. 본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뒤로 투표지 분류기 운영부가 보이는데 투표지 분류기 운영부는 어떤 일을 하는 곳인가요?
네, 그 조금 전에 이제 그 개안부에서 후보자별로 이렇게 정리를 하지 않고 투표지 분류기를 통과하기 위해서 이제 가지런히 정리를 했었는데 이것을 이제 다음 단계인 그 투표지 분류기 운영부로 가져오게 됩니다. 한번 일로 가보시죠.
네, 굉장히 투표지가 많이 보이는데 투표지 분류기는 한 번에 몇 장의 투표지를 처리할 수 있는 건가요?
1분당 한 380매 정도 분류를 하고 있고요. 한 스티커별로 이제 스티커별로 후보자들이 지정이 되어 있는데 한 스티커에 100매씩 들어가게 됩니다.
혹시 투표지 분류기가 오작동될 가능성은 없는 건가요?
예, 그런 경우는 있을 수 없습니다.
아, 그렇군요. 투표지 분류기가 그럼 투표지를 분류하고 나면 개표가 끝난 건가요? 제가 생각하기로는 기계가 투표지를 분류하고 나면 개표가 끝날 것 같은데 생각보다 좀 개표가 오래 걸리는 것 같습니다.
그 투표지 분류기에서 후보자별로 이렇게 지정을 해가지고 이제 분류를 해주는데요. 그래서 후보자끼리 이제 고무 밴딩을 해서 그 바구니에 다 담아서 이제 그 심사집계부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심사집계부에서 투표지 분류기에서 한 걸 다시 정확하게 심사하기 위해서 그 책임 사무원들이 별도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분들이 이제 육안으로 다시 한번 그 투표지 분류기를 확인하게 됩니다.
아, 저기 뒤에 보이는 심사 집계부가 바로 그런 일을 하는 곳이었군요. 그럼 심사 집계부를 거치면 개표가 모두 끝난 건가요?
그런 건 아니고요. 또 위원 검열석에 넘어가서 그 저 앞에 앉아 계신 위원님들이 그 앉아 계시는데 그 위원님들이 다시 한번 그 육안으로 다시 한번 확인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위원장님께서 최종적으로 보시고 공표를 하게 됩니다.
네, 생각보다 개표 과정이 좀 길고 까다로운 것 같은데 그럼 오늘 개표 과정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해주셨잖아요. 그럼 본부장님이 보시기에는 이 개표 과정 중에 가장 중요한 단계는 어느 단계라고 생각하세요?
특별히 어느 단계는 아니고요. 모든 과정이 하나하나 다 중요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아, 네, 모든 단계가 중요하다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이렇게 무더운 날씨에도 오늘 많은 분들이 개표소 현장에서 애쓰시고 계시는데요. 계속해서 생생한 개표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동작구 개표소에서 안귀령이었습니다. 메인 스튜디오 나와주세요.
네, 우리 안귀령 리포터 말씀대로 오늘 날씨가 무척 더웠습니다.
네.
투표 사무원분들 또 개표 참관하신 분들 모두 모두 지금 수고가 많으신데요.
네.
아무래도 공정한 선거 치르기 위해서 지금 노고가 많으십니다. 네, 이번에는 네, 대전 상황인가요? 네, 대덕구 개표소 연결해서 이현웅 리포터에게 상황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결해 보도록 하죠.
네, 이현웅 리포터. 네,
네. 잠시 후에 다시 한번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이 연결되어 있다고 하네요.
네. 지금 동작구 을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동작구 을 개표 상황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리포터분 전해주시죠.
네. 안귀령 리포터.
안귀령 리포터.
네, 서울공업고등학교에 마련된 동작구 개표소에 나와 있습니다. 조금 전에는 제가 투표지 분류기 운영부 앞에 있었는데요. 지금 제 뒤로는 심사집계부가 보입니다. 이 심사집계부는 무슨 일을 하는 곳인지 다시 한번 자세히 설명해 주실 정창현 본부장님 모셨습니다. 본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저희 뒤로 심사집계부가 보이는데요. 이 심사집계부는 어떤 일을 하는 곳인가요?
예, 그 투표지 분류기 운영부에서 이제 그 후보자별로 이렇게 분류를 해줬는데요. 그 개표의 정확성을 기하기 위해서 그 심사집계부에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분류된 투표지는 또 분류된 그 투표지를 담당하시는 그 사무원님들이 계시고, 미분류 투표지에 대해서는 또 다 일일이 육안으로 확인을 해서 다시 후보자별로 이렇게 분류를 해줍니다. 그래서 후보자별로 분류된 거, 또 미분류는 다시 또 유효 투표지를 후보자별로 분류해서 이제 개표 상황표를 작성을 하게 됩니다.
아, 네, 방금 사무원 언급해 주셨는데 이 개표 사무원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 건가요?
예, 그 개표의 공정을 기하기 위해서요, 일반인을 그 개표 사무원으로 많이 위촉을 했습니다. 그 일반인 외에 은행 직원이라든가 구청 직원, 법원 직원 등 많은 그 분들한테 추천을 받아서 이렇게 개표 사무에 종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개표소 상황을 보면 이 심사집계부가 개표 과정의 끝이 아닌 것 같아요, 본부장님. 이 심사집계부 다음 과정은 어떻게 되는지 다시 한번 설명 부탁드립니다.
이제 개표 상황표를 여기서 작성을 하게 되는데요. 그 다음 과정은 그 후보자의 그 득표수가 맞나 안 맞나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개표 상황표 확인 확인석을 거친 다음에 그 이상이 없으면 다시 이제 위원님석으로 옮겨지게 되는데요. 위원님들이 육안으로 다시 한번 확인을 하게 됩니다. 일일이. 그래서 그 후보자별로 분류된 거, 무효 투표지 일일이 확인을 한 다음에 이제 바구니에 담아서 이제 위원장님석으로 옮겨지게 됩니다. 이제 위원장님께서는 그 전체 바구니를 다시 한번 확인을 하신 다음에 공표를 하게 되고요. 또 그 국민들께서는 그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라든가 구청 개표장 뒤에 게시판에 붙여져 있는 그 개표 상황표를 보시면 그 개표 결과를 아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럼 공표된 결과를 우리 국민들은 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를 통해 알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 네, 지금까지 동작구 개표소에서 개표 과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메인 스튜디오 나와주세요.
리포터 고맙습니다. 상황이 상당히 신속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 좀 전에 동작구을 개표 상황 속에서 투표지 분류기를 통해서 개표된 현황을 보신 건데요.
네.